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임효진입니다. 당진시 농민회와 쌀생산자협회 당진시 지부가 주최하는 2016 당진시 쌀농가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설명회의 목적은 쌀값 폭락 사태에 대한 공동인식과 공동실천 방안을 모색하고 쌀 농가들이 쌀 생산자협회로 조직되게 하기 위함인데요. 대정부, 대지자체, 대농협 요구안들을 채택하며 쌀값을 보장해줄 것 등을 요구했습니다. 당진시 농민회와 쌀생산자협회 당진시 지부가 쌀값 폭락 사태에 대한 공동인식 및 공동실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주최한 2016 당진시 쌀농가 설명회가 19일 열렸습니다. 쌀 설명회와 공동실천을 위한 자유토론회 등으로 진행된 설명회에서 참여한 쌀 농가들은 쌀값 유지를 위해 결의안 등을 채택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대정부 결의안에서는 쌀 수입 중단을 선언하고 대폭적인 정부 수매를 조기에 발표할 것 등을 요구했고, 당진시와 의회에는 쌀 종합대책협의회를 구성하고 의회 차원의 대정부 결의안을 채택할 것 등을 요구했습니다. 실제로 남부 지역의 경우에는 40kg 기준 작년에 5만 5천 원에 거래되던 벼가 올해 8월 중순부터는 3만 5천 원에서 4만 원에 거래되며 조생벼 값이 대폭락했음을 나타냈고, 10월에 수확되는 중만생종은 조생종보다 낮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쌀값 하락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농협 RPC의 경우 조생종을 4만 원에 수매를 했지만 계속되는 가격 하락과 판로가 어려워 수매를 중단한 상태이며, 민간 RPC는 3만 5천 원에 매입하고 있고 일부 농협은 3만 5천 원을 선지급하고 사후 정산을 하는 등 3만 원대 벼값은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쌀 생산 농가들은 가격도 문제지만 농협이 매입을 거부하고 있어 판로마저 막히는 일이 부지기수로 발생하고 있다며 안타까움을 나타냈고, 이에 설명회에서 쌀값 폭락을 막고 안정적인 쌀 생산 소득을 올리기 위한 여러 방안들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이번 설명회 이후에도 다가오는 9월 22일 전국 농민대회 참여를 시작으로 10월 말 대규모 적재투쟁을 전개하고 11월 12일에는 2차 전국 농민대회를 진행할 것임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당진시의회가 지난 20일부터 다가오는 30일까지 14개 읍면동에 이동의정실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이동의정실에서는 전반기 의정활동 성과 및 처리 결과를 보고하고 시민의 의견을 반영하는 등 격의 없는 대화로 진행됐는데요. 이동의정실 기간 동안 지역구 의원 12명이 전원 참석하며 지역 주민과 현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당진시의회가 시민의 눈높이에 맞추고 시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소통 공감 의정활동을 펼치기 위해 지난 20일부터 이동의정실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14개 읍면동에 실시되는 이번 이동의정실은 당진시의회가 더 많은 시민과 충분한 대화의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동의정실에서는 전반기 의정활동에 대한 성과와 처리 결과를 시민들에게 보고하고 건의사항 답변 시간 등 의정의 비전을 제시하며 시민의 의견을 의정활동에 반영하기 위한 시간들로 구성됩니다. 20일 신평면을 시작으로 해 30일 석문면을 끝으로 진행되는 동안 시민 중심, 소통 중심, 공감 중심의 의정활동으로 깨끗하고 신뢰받는 의회상을 구현하기 위해 각 지역구 의원을 중심으로 당진시의회 12명의 전 의원이 참석하면서 현안에 대한 지역 주민들과 터놓고 얘기하는 시간을 마련하는 등 시민들과 마주하기 위한 노력을 충실히 할 예정입니다. 당진시의회는 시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현장에서 직접 듣고 건의와 애로사항을 함께 고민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주민자치라 생각한다며 향후에도 이동의정실을 꾸준히 운영하며 시민들의 옆에서 목소리를 듣는 의회가 되겠다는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당진시와 인천 남구가 교류를 활성화하기 위해 자치단체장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당진시와 인천 남구는 지난 2005년 자매결연을 맺은 후 지역 주요 행사와 농업 분야를 중심으로 활발한 교류를 이어왔는데요. 이번 간담회를 통해 행정과 문화, 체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교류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2005년부터 자매도시 결연을 맺은 이후 지속적으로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 충남 당진시와 인천 남구가 자치단체장 간담회를 갖고 두 도시 간 교류 분야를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당진시와 인천 남구는 자매결연 이후 활발한 교류를 이어왔습니다. 여기서 교류를 더욱 활성화하기 위해 이번 자치단체장 간담회가 열렸고 행정과 문화, 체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교류 방안을 논의하는 시간들을 가졌는데요. 행정 분야에서는 자매도시 하부 조직인 인천 남구의 동지역과 당진시의 읍면동 간 자매결연 활성화와 양 도시 간 주요 행사 참여 방안에 대해 논의했으며 문화 분야에서는 두 도시의 우수문화, 관광 콘텐츠에 대해 상호정보 공유를 통해 함께 발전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양 도시는 자매결연 이후 처음으로 생활체육 동호인 간 친선 교류전 개최와 양 도시 청소년들의 홈스테이 실시 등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검토했고, 이에 덧붙여 역사문화 유적지 탐방 등 현장 체험 행사도 개최하는 방안에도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양 도시는 이번 간담회에서 논의된 교류 사업에 대해 각 부서별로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마련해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당진시와 농협연합사업단이 당진 지역 RPC에서 생산되는 미강을 현미유 생산 원료로 공급을 추진하고 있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현미를 백미로 만드는 공정에서 분리되는 가장 고운 속겨인 미강은 피부 보습과 미백 등에 뛰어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외국 식용유와의 가격 격차를 줄인다면 향후 당진 관내 RPC의 수익 증대가 예상됩니다. 당진시와 농협연합사업단이 당진형 삼농혁신의 일환으로 당진 지역 미곡 종합처리장인 RPC에서 생산되는 미강을 현미유 생산 원료로 공급을 추진하고 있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농협중앙회 식품사업부와 연계해 진행 중인 이 사업은 당진 지역 RPC에서 미강을 납품하면 농협중앙회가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 방식인 OEM 방식으로 현미유를 생산해 학교급식과 단체급식으로 공급하거나 하나로마트에서 판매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현미유의 주된 원료로 사용될 미강은 벼에서 왕겨를 뽑고 난 다음 현미를 백미로 만드는 공정에서 분리되는 가장 고운 속겨로 미강으로 만드는 식물성 기름인 미강유는 노화 방지와 피부 보습, 미백, 아토피성 피부염 개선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직 대부분의 지역이 콩과 옥수수 기름을 사용해 음식을 조리하고 있지만 경기도의 경우 학교 급식에 사용되는 재료로 국내산 식용유를 권장하는 등 현미유에 대한 소비도 점차 증가하고 있고 향후 많은 지역에서 외국산 식용유 대신 국내산 식용유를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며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사업단은 당진권 내 RPC에서 생산된 미강을 연간 1,400여 톤가량 농업중앙회에 납품할 계획으로 미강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찌꺼기인 탈지강도 농협사료를 통해 전량 사료 원료로 공급할 예정이어서 미강 납품에 따른 RPC 경영 개선과 수익 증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 초기인 현재 외국산 식용유 가격이 18리터 기준 한 캔에 35,000원인데 비해 미강 현미유는 10만 3천 원으로 3배 가까이 차이나 가격 격차를 줄이는 것이 향후 미강 공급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시 합덕읍 소소리와 서산시 운산면 갈산리를 연결하는 국지도 70호선 확장 사업이 국가계획에 반영되면서 지역 주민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국도 국지도 5개년 계획에 포함된 확장 사업은 18.3km의 구간이 왕복 4차선으로 확포장될 계획인데요. 확장 사업이 완료되면 면천 IC를 이용하는 남부권 지역 주민들의 교통 편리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진시 합덕읍 소소리와 서산시 운산면 갈산리를 연결하는 국가지방도 70호선 확장 사업이 지난달 26일 2016년부터 2020년까지 완료될 국토교통부의 국도 국지도 5개년 계획에 포함되면서 당진시와 지역 주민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산부터 합덕, 면천면, 당진 구룡동을 지나 서산시 운산면 갈산리 32번 국도와 연결되는 국지도 70호선 확장 사업은 총 연장 18.3km의 구간을 왕복 4차선으로 확 포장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1,417억 원이 투자될 계획인데요. 합덕읍에서 시작해 면천면을 지나며 당진시 남부권을 관통하는 국지도 70호선이 확장되면 면천 IC를 이용하는 남부권 지역 주민들의 교통 편리성이 크게 개선될 뿐만 아니라 인근 합덕 일반 산업단지를 이용하는 차량들이 당진 IC나 고덕 IC를 통해 고속도로를 이용해야 하는 불편도 줄어들어 기업들의 물류 수송 비용 절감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당진시와 지역 주민들은 태신목장이나 면천읍성 등 남부권 문화관광자원으로의 접근성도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며 침체된 남부지역 경기 회복은 물론 새로운 지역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역할도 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국지도 70호선이 확 포장되면 상대적으로 불편했던 남부지역의 교통 여건이 크게 개선될 것이라며 충남도 등 관련 기관과 긴밀히 협조해 정부 예산 확보와 설계 착수 등 후속 조치에 총력을 쏟는 한편 조기에 사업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당진시는 면천 IC를 지나 국지도 70호선과 만나는 시도 1호선의 지방도 승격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당진시 원당동 일원에 있는 폐수 수탁 처리업 시설에 대해 주식회사 리캠스가 제기한 간접강제 신청의 항고심이 기각되면서 관련 행정소송이 새 국면을 맞았습니다. 업체 측이 이번에 간접강제 신청에 앞서 지난 2012년 도시관리 계획결정 위반 제한을 신청하면서 소송까지 가게 된 건데요. 다만 시의 2차 거부 처분에 대한 행정소송이 진행 중에 있어 해당 소송이 마무리될 때까지 갈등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당진 지역 도심권에 속하는 원당동 일원에 주식회사 리캠스가 폐수수탁 처리업 시설을 설치를 추진하면서 당진시 지역 주민과 마찰을 빚고 있는 가운데 해당 업체가 제기한 간접강제 신청의 항고심에 대해 지난 7일 대전고등법원이 기각하면서 관련 행정소송도 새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다만 시의 2차 거부 처분에 대한 행정소송이 진행돼 있어 해당 소송이 마무리될 때까지는 갈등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간접강제란 채무자가 스스로 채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 강제집행 방법 중의 하나인데, 법원이 채권자의 신청에 의하여 상당한 기일을 정하고 그 기간 내에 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하지 않을 때는 그 지연기간에 따른 일정한 배상을 명하거나 즉시 손해의 배상을 명하겠다는 등 채무자에 대해 불이익을 예고하거나 부과함으로써 채무 이행을 간접적으로 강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당진시와 해당 업체는 이번 간접강제 신청에 앞서 업체 측이 폐수 수탁 처리업 시설 설치를 위해 지난 2012년 도시관리계획결정 위반 제한을 신청하면서 소송까지 가는 갈등을 겪게 됐습니다. 당시 당진시는 업체의 도시관리계획 결정 위반 제한 신청에 대해 시설 설치에 따른 환경오염과 주민의 안전 위험 초래 등을 이유로 반려했고, 이에 업체는 시의 반려 처분에 대해 취소를 구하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대법원까지 이어진 해당 소송에서 승소한 업체는 지난해 6월 도시계획시설 결정 위반을 다시 신청했지만 당진시는 해당 부지가 토지 이용 계획 및 정주 여건 등을 고려할 때 수질오염 방지시설 입지로는 부적합하다는 취지로 재차 거부했고, 해당 업체는 거부 처분 취소 소송과 함께 대전지방법원에 간접강제를 신청했지만 기각, 이어진 신청 항고에 대해서도 대전고등법원이 재차 기각했습니다. 당진시는 한 건의 소송이 아직 진행 중이지만 우리 지역에서 발생하는 폐수는 시 자체적으로 처리가 가능한 만큼 광역단위 폐수처리 시설의 추가 설치는 용납할 수 없다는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당진경찰서가 4대 사회악 근절 문화대전 접수를 이달 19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이번 문화대전은 4대 사회악인 학교폭력과 성폭력, 가정폭력과 불량식품 근절을 주제로 한 글짓기와 포스터, 표어 부문으로 나눠 심사되는데요. 초중고등학생을 참가 대상으로 해 부문별 15명씩 총 45명의 수상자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당진경찰서가 4대 사회악 근절 문화대전 접수를 이달 19일부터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4대 사회악인 학교폭력과 성폭력, 가정폭력과 불량식품 근절을 주제로 글짓기와 표어, 포스터 부문으로 나눠 각 부문별 15명씩 총 45명을 대상으로 당진경찰서장과 당진교육지원청장 표창과 함께 소정의 상금을 수여할 예정입니다. 이번 문화대전의 참가 대상은 초중고등학생이며 19일부터 30일까지 당진경찰서 여성청소년계에서 작품을 접수받고 접수된 작품은 경찰관 및 외부 심사위원으로 구성된 심사를 거쳐 다음 달 10일까지 경찰서와 교육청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될 예정입니다.
작지만 강했던 제16호 태풍 말라카스는 완전히 소멸됐습니다. 이번 태풍은 우리나라 공기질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면서 기온을 떨어뜨렸는데요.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해안가에는 강한 바람을 남겼지만 더운 공기를 순환시키면서 아침과 낮 시간 동안의 기온이 많이 낮아졌고요. 뿐만 아니라 공기도 아주 청정한 상태로 맑은 날씨가 당분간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충남도는 어제보다 아침 기온이 더 떨어졌습니다. 아침 기온 10도에서 15도 사이가 되겠고요. 낮 시간 동안은 23도에서 24도 사이에 머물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은 홍성 지역만 아침 기온 12도, 나머지 지역은 14도로 아침을 시작하겠는데요. 낮 기온은 당진만 23도, 그 밖의 지역은 24도에 머물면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계룡과 금산 지역은 최저기온이 11도에 머물면서 쌀쌀하겠지만요. 한낮 기온은 공주만 24도까지 오르고 나머지 지역은 23도에 머물면서 평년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청양 지역은 충남도 지역 중 가장 낮은 아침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이 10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최고 기온도 23도까지 오르면서 하루 종일 덥지 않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안과 세종 지역은 11도로 아침을 시작하겠고요. 북동쪽 지역의 낮 기온은 23도에서 24도 정도에 머물면서 다른 지역과 비슷하겠습니다. 이번 주를 포함해 다음 주까지 별다른 비 소식도 없을 것으로 예상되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외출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낮 기온과 아침 저녁의 일교차가 10도 이상 벌어지니까요. 외출하실 때 가볍게 걸치실 수 있는 외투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대체적으로 맑은 날씨가 계속되면서 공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만요. 오후에는 자외선 지수가 약간 나쁨 단계까지 올라가니까요. 외출하실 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
충남 서북부 생명의 젖줄 삽교호. 2급수였던 수질이 생활하수와 축산폐수 등으로 오염되어 6급수로 추락했습니다. 후대에 물려줘야 할 삽교호가 농업용은 물론 공업용수로도 이용이 어려울 정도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삽교호 살리기, 이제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생명의 젖줄 삽교호, 수질 개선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캠페인은 당진시와 함께합니다.